안동시가 조성한 안동호 인공모래섬이 멸종위기 야생생물인 쇠제비갈매기들의 안정적인 서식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안동시의 쇠제비갈매기 서식지 보호 노력이 십이 년째 이어지며 안정적인 서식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 전국적인 탐조 관광객들이 대거 찾는 등 안동의 새로운 생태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다. 남해안 낙동강 하구 등의 모래밭에서 주로 번식하던 쇠제비갈매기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안동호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처음엔 사오십 마리였던 것이 시간이 가면서 최근엔 백여 마리로 늘었다. 안동시가 생태관찰용 씨씨티비로 확인한 결과 올해 처음으로 쇠제비갈매기 무리가 안동호를 찾은 시기는 지난 사월 육일이었다. 지난 십일에는 짝짓기, 둥지 틀기, 포란 등을 거쳐 인공모래섬에서 쇠제비갈매기 새끼가 처음으로 알에서 깨어났다. 현재 쇠제비갈매기 부모새와 새끼를 포함해 최대 백이십여 마리가 관찰되고 있다. 총 스물세 곳의 둥지에서 이, 삼 일 간격으로 태어난 새끼는 모두 예순두 마리로 현재 두 개의 인공모래섬 전체가 병아리 사육장처럼 새끼들로 시끌벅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쇠제비갈매기들이 처음부터 이곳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것은 아니었다. 안동호 수위 상승으로 이들이 터를 잡고 있던 기존 모래섬이 물속으로 잠겼다. 이에 안동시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안동호 내 인공모래섬을 두 개를 만들었다. 새 서식지는 수위 변화에도 안전하고 포식자를 피하기에도 좋았다. 영구적인 인공모래섬을 조성됨에 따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종 보존이 가능하게 된 것이다. 쇠제비갈매기 서식지가 있는 곳은 안동댐이 축조된 곳에서 배로 이십 분 거리의 호수폭이 가장 넓은 곳에 띄운 쌍둥이 인공섬이다. 안동시는 지난해 극성을 부렸던 수달의 습격을 방지하기 위해 올해 인공섬 둘레에 육십 센티미터 강판 담장을 설치했다. 또한 쇠제비갈매기 보호단체 등 민간 차원에서 수리부엉이 습격의 대피용으로 파이프 마흔 개를 설치했다. 쇠제비갈매기 새끼들은 평소 이 파이프를 폭우나 폭염 대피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특히 안동시는 쇠제비갈매기들의 관광 자원화를 위해 올해 환경부 생태계 보전협력금 반환 사업으로 사억 삼천만 원을 지원받아 탐조대, 생태탐방로 등 인프라 시설을 완공해 일반인들도 좀 더 쉽게 쇠제비갈매기들을 관할할 수 있도록 했다. 여기에 탐조용 고배율 관찰 망원경 세 개를 설치하고 각종 꽃과 나무 등을 심고 생태해설판, 수목 표시판, 종합안내판을 설치해 전국에서 이들을 보려는 단체 관광객도 늘어나고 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안동호의 명물이 된 쇠제비갈매기의 서식지를 지속적으로 보호하고 앞으로 간이 화장실이나 부교 설치 등 추가적인 생태탐방 인프라를 보강해 생태관광 자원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